네, 안녕하세요. 미래소년입니다. 오늘은 2025년 6월 10일 화요일이고요. 어제는 좀 일이 있어서 방송을 못했는데 오늘은 보겠습니다. 어저께 다날이 상한가를 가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인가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 같은데, 스테이블 코인을 5억 미만으로 한다는데 모르겠네요. 글쎄요. 일단 장 시작하는 거 보고요. 다날하고 제가 아톤을 지금 들어가 있어요. 얘네들이 그런 코인 관련주들이라서 여러 가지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그 종목 중에 하나고, 그래서 어저께 상 갔고, 전 다날을 어저께 상 가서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빨리 들어가도 생각했는데 들어가는 시점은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지금 3,480원 85원에 들어갔으니까 딱 그냥 그때. 그러고 이제 LS 전선이나 이런 거, 그리고 증권주들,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증권주들, 저 PBR 종목들 이렇게 괜찮은 것 같고, 이제 장이 시작했네요. 카카오뱅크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더즌 같은 경우는 더즌이 좀 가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웹툰주들이 조금 가는데, 저는 웹툰주 중에서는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어딨어? <laughs> 어디? 아, 핑거스토리. <laughs> 핑거스토리 갔어요. 핑거스토리. 네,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핑거스토리 먹을 거 좀 있을 것 같아서 핑거스토리 들어가 있거든요. 네, 여러 가지로 다 발을 걸쳐놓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블루엠텍을 무상증자를 제가 210주를 받았는데 어쨌든 떨어지고 있고 보겠습니다. 보고
돈이 날 따라와. Flexing on another level now. 절대 못 따라와. I got the billionaire swag. Drip, drip, drip. Billionaire swag, I got billionaire swag. 목걸이는 ice, my wrist on freeze tag. Billionaire swag, I got billionaire swag. 전 세계가 내 무대, we poppin' like that.
신성통상이 왜 상을 났지? 매출액은 좋았는데 조금 먹을 게 없습니다. 이거는 아이투 솔루션.
내 게임 속의 king 왕관은 내 머리 위 ring 돈은 flowing like a stream 내 vision은 ultra beam. Haters talking blah blah blah, but they wanna be my twin. 시간 없어 싸울 틈 성공에 난 all in. 내가 걸어가면 runway spotlight brighter than sunray. 이제 체결해 매일같이 빌딩보다 높이 stack해. 비행기는 first class, lifestyle이 top tier. 100억짜리 contract, every day is my year. 돈이 날 따라와. Flexing on another level now. 절대 못 따라와. I got that billionaire swag. Drip, drip, drip. Billionaire swag, swag.
뭐지? 미투온?
목걸이는 ice, my wrist on freeze tag. Billionaire swag, I got billionaire swag. 전 세계가 내 무대, we pop it like that. I be dripping in Givenchy, stage we rocking Fendi. Chanel, Prada, Louis, 내 삶 자체가 trendy. The plaques in my lobby, 난 만들지 classic. Only talk about money, I ain't messing with basic. 경계 따윈 없어, I'm running my race. 패배는 내 dictionary에 없어 erase. 24K on my chain, 내 기분은 always great. 기록 깨는 것이 취미 now, let me demonstrate. 목이 Rolex, 시간은 금, 돈의 흐름 like river 넘쳐 like flood. 에베레스트보다 높게 올라 이제 목표는 우주. Let's go further up. 돈이 날 따라와. Flexing on another level now. 절대 못 따라와.
미투온 괜찮은 것 같아요. 미투온. 미투온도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키다리 스튜디오하고 미투온, 정원엔시스. 정원엔시스는 좀 많이 갔네. 예, 상가네. 정원엔시스는 상가네요.
I be dripping in Givenchy, stage we rockin' Fendi.
지금 근데 상 가는 거는 그렇고 상 갔네.
Trendy, no plaques in my lobby, classic. Only talk about money, I ain't messing with basic.
또
경쟁 따윈 없어, I'm running my race. 패배는 내 dictionary.
Outside race 24K on my chain. 내 기분은 always great. 기록되는 것이 Now let me demonstrate.
근데
손목이 Rolex, 시간은 금, 돈의 흐름 like river 넘쳐 like flood. 에베레스트보다 높게 올라 이제
얘가 알찬데? 매출액하고 영업이익이 좋은데?
돈이 날 따라와. Flexing on another level now. 절대 못 따라와. I got that billionaire swag. Drip, drip, drip. Billionaire swag. I got billionaire swag. 목걸이는 ice, my wrist 또 freeze tag. Billionaire swag. I got billionaire swag. 전 세계가 내 무대.
저는 미투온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투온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미투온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회계상으로는 괜찮은데 모바일 게임, 웹툰 제작, 웹소설 이쪽이 조금 살짝 까꿍하는데 조금 한 1,700원 정도 들어갔으면 딱 좋았을 텐데 이거 까꿍하는 거 확인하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핑거스토리 올라오고 있고, 네, 미투온, 키다리 스튜디오도 나쁘지 않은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 키다리 스튜디오도, 정원엔시스도, 네, 미투온이 조금 검색이 되네요. 미투온이 좀 먹을 게 해서 타점이 요거 정도 되는 것 같아서 미투온이 나쁘지 않아. 미투온 들어갔습니다. 지금 미투온 들어가서 VI 걸리고, 네, 검색된 게 미투온 딱 한 종목. 오늘 또 기다려야지 뭐. 또 깍공하고 있으니까 얘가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딴 것도 한번 볼게요. 미투온이 나쁘지 않아요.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매출액이 작년에 943억인데 영업이익이 118억이야. 알짠데? PBR도 0.40이고 괜찮게 준비한 것 같은데요. 나눠주고 블루엠텍이 이제 조금 올라가는데 그래도 아직 마이너스네요. 블루엠텍은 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 약국 의사, 개인병원 의사들하고 그거를 플랫폼 사업을 하는데 좀 지켜보겠습니다. 이게 웹툰주들이 다 움직이네. 와이랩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와이랩도. 일단은 다날을 한 50% 정도를 팔고, 여기서 그냥 팔고, 그리고 와이랩을 좀 들어가 볼게요. 와이랩을 좀 들어가 볼게요. 사진 거지? <laughs> 사진 거지? 와이랩 어디 갔어? 다날을 절반을 오늘, 다날을 절반을 팔고, 미투온을 제가 좀, 미투온은 괜찮은 것 같아요. 미투온. 와이랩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냥 들어가 놓고 있겠습니다. 이것도. 예. 왜냐하면 좀 뭐라 그럴까, 일단 절반을 팔았으니까 뭐 이익을 10만원 정도 취하고, 일단 다날도 좀 들고 가고, 매도 타이밍을 보겠습니다. YG도 나쁘진 않은데 조금 우상향하고 있어서 괜찮고요. 핑거스토리 뭐 나머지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위지옥 스튜디오도 얘도 다날 요 정도에서 괜찮습니다. 어저께 상한가에서 먹었으니까. 아톤도 좀 눌리네요. 아톤. 다날도 좀 눌리고, 그리고 동방메디칼 좀 눌리네.
예림당 형님 나오셨네. 티웨이 홀딩스 지분을 전량 매각했고, 예림당 형, 아, 페론네도 좀 그러네. 비트온 또 조금 늘리네요. 늘리기는. 네, 다날은 좀 절반 팔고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얘가 어떻게 하는지. 이게 종목이 지금 이슈라서 지금 가상화폐 쪽이 조금
세상을 뒤집어 나만의 스타일로 빛이 나는 패션 눈부셔 like a hero. 걸음걸이만 봐도 알 수 있어 내 vibe. 나는 특별해. 다른 놈들은 모두 basic. 날 따라해봐도 절대 못 따라와. 내 흔적은 영원히 넌 지워지지 않아.
동방메디칼을 좀 분산해야겠네.
이건 나의 길, 나의 신호등은 green light.
동방메디칼을. 어쨌든
가자 더 높이 날아올라 like a rocket. 나는 나의 GD 스타일. 누구도 막을 수 없어 내 꿈의 파도. 세상을 흔들어 나만의 리듬으로. 이제 시작이야 나의 시대 my time. Yo, check it out. 내 랩은 독해 like venom. 넌 따라올 수 없어. I'm the king of the kingdom. 내 발걸음은 thunder, 내 목소리는 lightning. 이제 다 알겠지 내가 누군지. I'm the legend. 난 뭘 해도 대세. 내 이름은 GD. 넌 아무리 해도 절대 못 따라와 B. 이건 나의 게임, 나의 rule, 나의 zone. 이제 다 같이 불러 GD 스타일로. 시간은 흘러가도 난 변하지 않아. 내 음악은 영원히
그럼 북한 금비.
이제 눈을 감고 느껴봐 내 리듬 GD 스타일로.
와, 이게 뭐야?
넌 이제 깨달아. 나는 나야 GD 스타일. 누구도 막을 수 없어 내 꿈의 파도.
아, 키다리 스튜디오 뭐 계속 끌어올리네.
이제 시작이야 나의 시대 my time. GD 스타일로 세상을
조금 눌렸으면 좋겠는데.
영원히 끝나지 않을 멜로디. 이제 다 같이 손을 들어 shout it out. GD 스타일로 끝까지 가볼까.
<laughs> 전체적으로 다 들썩거리네요. 아, 키다리 스튜디오는 놓쳤습니다. 이거는 13% 가가지고.
걸음걸이만 봐도 알 수 있어 내 vibe. 나는 특별해. 다른 놈들은 모두 basic. 날 따라해봐도 절대 못 따라와. 내 흔적은 영원히 넌 지워지지 않아. 이건 나의 길, 나의 신호등은 green light. 가자 더 높이 날아올라 like a rocket.
잠깐만, Y랩이 내가 있었나 보네. 든지 없어지더라. Y랩 들어가 있었네요. 내가 <laughs> 또 보여서 또 샀어. <laughs> 부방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부방.
이제 다 알겠지 내가 누군지. I'm the legend. 난 뭘 해도 대세. 내 이름은 GD. 넌 아무리 해도 절대 못 따라와 B. 이건 나의 game, 나의 rule, 나의 zone. 이제 다 같이 불러 GD 스타일로. 시간은 흘러가도 난 변하지 않아. 내 음악은 영원히 널 감싸줄 멜로디.
웹툰 제작 쪽에 좀 들어가 있었습니다. 종목이 많아. 종목 좀 정리해야 되겠습니다. 종목을 정리하고 다시 올라오나요? 다날 눌렸다가 다시 올라오네요. 팔고 지니너스는 아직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아직까지 유지하고 있어. 좋아. 다날은 며칠 지켜보고요. YG도 괜찮고 한국캐피탈 괜찮고. 핑거스토리. 아하, 웹툰주가 너무 많은데 지금 핑거스토리 들어갔고,
영원히 끝나지 않을 멜로디. 이제 다 같이 손을 들어 shout it out. GD 스타일로 끝까지 가볼까.
요거를 와, 태웅이 언제 이렇게 올라갔지? 와, 엄청난데?
Chasing the sun, but lost in the shadow. Father, son, a name in the crowd. But deep inside, I'm still reaching out. The mirror's whispering, you're not done yet.
저 웹툰주들이 난리가 아니네.
Still burns, but I can't forget. Ooh, I want a second sunrise.
키다리 간다, 간다. <laughs> 동방 팔고 키다리 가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가버린다. 미치겠다. <laughs> 아, 잠깐만요. DNC 미디어는 어떻게 되니? DNC 미디어를 오늘 좀 매매가 많네. 동방을 팔고 장동에서 볼까요?
But I lost my dreams. Hands built a life, but my heart still fights. Can I turn the page and make wrongs feel right? The mirror's whispering, you're not done yet.
11%는 좀 세긴 한데, 와, 18,000원이구나 DNC가. 먹을 게 별로 없어. 다날 다시 올라가네. 역시 눌림목 잡고 올려버리네. 자, 볼게요. Y2 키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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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침부터 봤는데 쉽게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아하, 제 선택은 미투온에 들어갔는데 미투온도 뭐 2% 정도 해서 키다리가 답이었네요. 키다리가. 근데 얘가 더 괜찮아 보였습니다. 키다리보다는. 네, 미투온이 뭐 재무적으로는 괜찮은데
I feel the spark, no more watching from the dark. Love and freedom, one last chance. Take my hand, let's learn to dance. I want a second sunrise. Break the chains, rewrite my time. Ooh, I'm done with waiting in line. Gonna live before I die. 50 years gone, but I'm still here.
바른손.
One last
일단 뭐 들썩거리는 게 좀 있긴 있는데 그닥 뭐 저는
50 years gone,
그래도 불장은 불장인 것 같습니다 지금.
chasing the sun, but lost in the shadow. Father, son, a name in the crowd. But deep inside, I'm still reaching out. The mirror's whispering, you're not done yet. A fire still burns, but I can't forget.
뭐지?
Ooh, I want a second sunrise. Break the chains, rewrite my time. Ooh, I'm done with waiting in line. Gonna live before I die.
HD 현대인프라코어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Gonna live before I die.
회사가 좋지 뭐 이거는 그냥
Same old story, same routines. Wore a suit, but I lost my dreams. Hands built a life, but my heart still fights.
HD니까
Can I turn the page, make wrongs feel right? The mirror's whispering, you're not done yet.
뭔가 있어서 들어갔습니다. 현대인프라코어.
A fire still burns, but I can't forget.
인프라 뭐야? 인프라코어. 국민연금도 갖고 있고 얘는 뭐 그냥 10,000원대는 넘을 것 같은데
Ooh, I want a second sunrise. Break the chains, rewrite my time. Ooh, I'm done with waiting in line.
오늘 매매를 많이 하네요.
Gonna live before I die.
네, 요 정도만 들어가고
I see the road, I feel the spark. No more watching from the dark.
다날하고 일단 다날상 상한가 먹은 거 받고 아톤 며칠 가지고 있어 볼게요.
Love and freedom, one last chance. Take my hand, let's learn to dance. Ooh, I want a second sunrise.
핑거스토리가 또 영차하고 있습니다.
Break the chains, rewrite my time.
그러니까 조금 한 발 먼저 들어가는 단계 지금 이렇게 수익을 주고 있네요.
I'm done with waiting in line.
한 발 먼저 들어가 있는 게.
Gonna live before I die.
그리고 매도 타이밍을 볼게요. 문어발식으로 걸쳐놓고 있습니다. 이런 매매가 괜찮은지 아니면 이제 뭐 한 종목에 몰빵하는 게 맞는지. 이게 뭐 분산 투자라고 하는데 글쎄요. 지금은 나쁘진 않은데 사실은 물려 있는 것도 많아요. 예, 50% 돼 있는 것도 있는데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전체적인 수익률은 지금 마이너스 11%. 하지만 매일매일의 수익을 좀 챙기고 있어서 어저께가 거의 한 이 평가 금액이 한 50만원 늘었나? 전체적으로. 먹을 게 있는 게 조금 있어 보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VC. 나는 미투온이 조금 6%까지 먹고 있네요. 그래서 아침에 보니까 괜찮아서. 핑거스토리 상 가나요? <laughs> 상 가나요? <laughs> 하루에 하나씩 상 나오면 좋지. 다날도 어저께 상 먹었고. 그러면 핑거스토리가 상을 가주면 thank you인데, 핑거스토리가 제가 저번에 사놨던 건데, 어휴, 바로 상이네. VI 하면. 아, 키다리 스튜디오도 상을 가네. 어전에 내가 들어갈까 말까 둘 중에 하나 선택한 게 키다리 스튜디오 아니면 미투온 둘 중에 하나였는데, 저는 미투온을 선택했는데, 미투온도 뭐 웹툰을 현대인프라코어를 받고 DNC 미디어도 좀 봤는데, 아유, DNC 미디어 너무 갔어요. 너무 10% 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미투온 아까 몇 프로에 갔냐면 한 여기 2080원 요 정도 선에서 가서 한 8% 9%대 간 것 같아요. 핑거는 갈 것 같아, 상을. 일단은 오늘은 뭐 30분만 방송하고 저기 해야 돼서 요렇다. 뭐 변한 건 없습니다. 오늘 매매한 거는 그냥 현대에 간 거랑 얘 들어가 있는 거 요 정도 올릴 것 같아. 슈어소프트 저 들어가 있거든요. <laughs> 슈어소프트. 그러니까 웬만한 조금 좀 까꿍 할 만한 거, 좀 많이 먹을 수 있는 거는 좀 들어가 있어요. 핑거는 오늘 다날 절반 상한가 먹어서 절반 팔았고, 오늘은 미투온 들어갔고요. 그리고 동방메디칼은 그냥 거의 뭐 1%? 1% 먹었나? 그리고 Y랩을 조금 더 들어갔습니다. 제가 Y랩을 좀 들어갔는데 지금 그러고 보면은 조금 웹툰주들이 많이 들어갔네. 미스터 블루가 상을 갔구나. 어쨌든 그렇습니다. 저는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 정도 수익이고요. 계속 뭐 늘려나가 보겠습니다. 실전 매매로 하는 거라서 뭐 그냥 뭐 단타 치는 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꾸준히 지켜봐 주십시오. 이게 시드가 총매입은 2100인데 평가는 지금 1900 정도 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몇 종목 해서 이렇게 늘어나서 자산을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공부하고 연습하는 영상이니까 참고만 하시고 따라하지 마시고요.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래소년이었고요. 나중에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 하겠습니다. 또 방송할 때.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